만약에 유럽이 스스로 경제 재앙의 길을 걸었다고 하면 믿으시겠어요? 오늘 이 분석을 통해 유럽이 어떻게 스스로 판 무덤에 빠졌는지, 그리고 거기서 빠져나오기 위해서 지금 어떤 좀 위험한 계획을 세우고 있는지 그 놀라운 진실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모든 건 이천팔 년 딱 하나의 결정에서 시작됐습니다. 전 세계가 금융위기로 휘청거릴 때 미국하고 중국은 경제를 살리려고 돈을 풀었죠. 말하자면 엑셀에 밟은 거예요. 그런데 유럽은요? 정반대로 브레이크를 그냥 꽉 밟아버렸습니다. 그게 바로 긴축 재정이라는 선택이었죠. 이 선택에 대해서는 이런 평가가 나옵니다. 현대사에서 가장 거대한 경제적 자해 행위였다. 한마디로 스스로 재앙을 불렀다는 거죠. 그 자해 행위의 결과 정말 처참했습니다. 이 숫자 한번 보세요. 지난 이십 년 동안 유럽이 세계 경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이십 퍼센트에서 십사 퍼센트로 그냥 뚝 떨어졌습니다. 거대한 경제 대륙이 말 그대로 서서히 가라앉고 있는 겁니다. 경제의 활력, 그거 어디서 나오겠어요? 바로 젊은 기업들 아니겠습니까? 근데 유럽은 어떨까요? 유럽의 대표 기업들 평균 나이가 무려 백 살입니다. 혈기왕성한 미국의 젊은 기업들이랑 비교하면 이건 뭐 거의 박물관에 온 것 같은 느낌이죠. 혁신이 멈췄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혁신이 멈추니까 진짜 도미노처럼 모든 게 무너지기 시작하더라고요. 생산성은 딱 멈춰버렸고 새로운 아이디어는 완전히 말라붙었죠. 결국엔 똑똑한 인재들 그리고 소중한 자본들이 더 나은 기회를 찾아서 유럽을 떠나기 시작한 겁니다. 마치 텅 비어가는 집처럼요. 여기서 아주 근본적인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. 아니, 유럽은 왜 그냥 돈을 풀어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걸까요? 문제는 바로 유로존이라는 시스템 그 자체의 설계 결함에 있었습니다. 이 표가 바로 그 치명적인 설계 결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보세요. 한쪽, 그러니까 프랑스는 빚더미에 앉아 있는데 다른 한쪽인 독일은 비교적 건전하단 말이죠. 근데 이 둘한테 똑같은 약, 즉 동일한 통화 정책을 처방하는 의사가 있다면 그걸 믿을 수 있을까요? 유럽 중앙은행이 지금 딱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셈입니다. 애초에 불가능한 미션이었던 거죠. 성장으로는 이 문제를 도저히 해결할 수 없게 되니까 유럽은 아예 게임의 판 자체를 바꾸기로 마음먹습니다. 바로 우리가 알던 그런 자유로운 시장 경제에서 모든 걸 통제하는 통제 경제로의 거대한 전환. 이것이 바로 이 분석의 가장 핵심적인 주장입니다. 이 새로운 통제 경제의 핵심 도구가 바로 금융 억압이라는 겁니다. 이게 뭐냐면 쉽게 말해서 정부가 보이지 않는 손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국민들의 돈, 즉 민간 저축을 자기들이 원하는 곳으로 흘러가게 만드는 시스템이죠. 예를 들면 녹색 에너지나 국방 산업 같은 곳으로요. 이 엄청난 계획을 실행하기 위해서 이유는 두 개의 아주 강력한 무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두 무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서로 아주 단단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.
첫 번째 무기는 저축 및 투자 연합입니다. 이름은 좀 그럴듯한데 목표는 아주 분명합니다. 바로 여러분의 저축을 국가가 원하는 곳에 투자하게 만드는 거죠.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에요. 정부가 여러분의 연금 계좌에 자동으로 가입시켜서 그 돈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유가 딱 찍어준 착한 자산으로 흘러들어가게 만드는 겁니다. 두 번째 무기는 훨씬 더 노골적이고 강력합니다. 바로 디지털 유로인데요. 여기서 통제라는 단어는 더 이상 숨기질 않아요. 중앙은행들의 중앙은행이라고 불리는 국제결제은행의 수장이 직접 이렇게 말했습니다. 중앙은행은 화폐 사용에 대해 절대적인 통제권을 가질 수 있다고요. 절대적 통제? 상상이 가시나요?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의 돈이 더는 온전히 여러분 것이 아닐 수도 있다는 의미입니다. 정부가 여러분 저축에 유통기한을 정해서 특정 기간 안에 안 쓰면 그냥 사라지게 만들거나 정부가 허락한 착한 상품만 살 수 있도록 강제할 수도 있다는 거죠. 이게 영화 속 이야기가 아닙니다. 자, 이제 투자의 법칙이 완전히 바뀝니다. 더 이상 시장에서 치열하게 경쟁하는 게 아니라 정부의 정책 방향에 얼마나 잘 줄을 서느냐가 여러분의 수익을 결정하는 시대가 온다는 뜻입니다. 이 새로운 게임의 rulebook은 딱 하나, 바로 정부 정책입니다. 그럼 승자는 누구일까요? 당연히 정부의 돈과 정책이 향하는 기업들이겠죠. 패자는요? 시장의 흐름을 따르던 전통적인 투자 방식, 예를 들어서 인덱스 펀드나 기존 금융회사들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렇다면 이 거대한 통제 시스템에서 벗어날 방법은 없을까요? 분석 자료는 시스템 밖의 자산을 대안으로 제시합니다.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점이 있어요. 그냥 금이나 비트코인을 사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겁니다. 핵심은 자가수탁, 즉 은행이나 거래소에 맡기는 게 아니라 내 열쇠로 내 금고에 직접 보관하는 거예요. 그렇지 않으면 또 다른 형태의 통제에 갇힐 뿐이라는 거죠. 이 모든 이야기는 결국 우리에게 하나의 근본적이면서도 좀 섬뜩한 질문을 남깁니다. 만약 돈이 컴퓨터 코드처럼 프로그래밍 될 수 있다면 그 코드를 짜고 실행하는 권한은 과연 누가 갖게 될까요? 그리고 그들은 과연 우리를 위해 그 코드를 사용할까요?